호구야, 호구 괜찮아. 지금 호구를 껴안고 있는데요. 호구 눈 보이세요? 당황하고 무섭고 싫어해요. 제 장갑을 낀 거는 혹시나 호구가 물까봐.
일단 뒷발을 안 잡고 있고 앞발은 좀 힘을 주고 있긴 해요.
지금 도망갈라 그래서 또 호구가 이제 발톱도 길어서 좀 잘라주려고 하는 건데 그래도 이 정도 발톱은 있어야 돼요. 호구 릴렉스, 호구 릴렉스.
괜찮아.
여러분, 여우는 이렇게 사람한테 안기는 걸 싫어해요. 그리고 이렇게 안기는 여우도 별로 없어요. <laughs> 차마 아래는 이제 또 찍어주기 좀 뭐해서 호구 표정이 지금 상당히 지금 심기가 불편한. 그래도 호구가 착해요. 이게 사람 안 물고 이렇게 가만히 아니구나. 싫어하지만 물진 않아요. 이렇게 좀 근데 잡아줄 필요는 있어요. 발톱도 잘라야 되고 똥개 마냥 털 뭉친 것도 잘라야 되고.